으악! 뭐지? 꿈이었나? 아, 다행이다. 아, 꿈인데도 이렇게 힘들다니. 왕따는 진짜 없어져야 해. 아, 꿈이라서 너무 다행이다. 좋아야, 밥 먹고 학교 가야지. 좋아. 으잉? 얘가 어딜 간 거야? 아침도 안 먹고 학교로 갔나? 엄마, 나 여기 있어. 1층. 아니, 언제 일어났어? 아무 소리도 안 났는데. 벌써 씻고 옷까지 다 입은 거야? 아니야, 씻기는. 나 어제 여기서 잤어. 지금 방금 눈 뜬 거야. 꿈이 험해가지고 잔 거 같지도 않다. 무슨 초딩이 험한 꿈을 꾸냐? 있어, 그런 게. 늦었다. 오늘 일찍 가야 되는데. 엄마, 나 바로 학교 가. 어머, 얘 밥은 먹고 가야지. 좋아하는 계란말이 해놨는데. 아우, 늦었어, 늦었어. 움직여라, 다리야. 더 빨리. 왕따는 꿈이었겠지? 아, 너무 생생해서 진짜 같았어. 맞다, 할머니. 그 할머니가 꿈속이라고 얘기했었는데? 진짜 꿈은 꿈이었나 보구나. 근데 그 할머니는 꿈인 걸 어떻게 안 거지? 그리고 마지막엔 갑자기 어디로 사라진 거지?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지각이라고. 저기 지수야. 응? 왜? 나 왕따 아니지? 뭐래? 너 잠 덜 깼냐? 너 뭐 잘못 먹은 거 아니야? 왕따라니 우리 반엔 그런 거 없는 거 잘 알면서. 아, 진짜 꿈이었나 보다. 뭐? 그런 일이 있었어? 엄청 무서웠겠다. 그치. 진짜 다시 생각해도 너무 무서워. 근데 중요한 건 할머니가 밤마다 악몽에 시달릴 거라 했다는 거야. 오늘 밤 또 악몽 꾸면 어쩌지? 저주가 얼마나 강하게 걸렸는지에 따라 다르다며. 한 번으로 끝났을 수도 있지. 그리고 개꿈일 수도 있잖아? 네가 그날 할머니 말이 너무 무서워서 꿈으로 꿨나 봐. 그런가? 아, 그랬으면 좋겠다. 무서워, 무서워. 잠을 잘 수가 없어. 11시 50분? 10분만 있으면 12시야. 지금 침대에서만 2시간을 누워 있었잖아. 어떡하지? 너무 무서운데. 점점 졸려. 응? 뭐지? 벌써 아침인가? 어? 오, 악몽을 안 꿨어.
<laughs> 다행이다. 아, 역시 개꿈이었구만. 오, 다행이야. 엄마! 초아 일어났니? 웬일이야? 깨우지 않았는데 일어나고. 오늘 해가 서쪽에서 뜨려나? 아이, 엄마는 이 초아가 이제 철이 들었단 말이지요. <laughs> 시끄러. 얼른 밥 먹고 학교에나 가셔. 네. <laughs> 랄라랄라 랄라랄라. <laughs> 다행히 악몽을 안 꿨다. 예. 야, 초아야. 오, 태규. 야, 나 어제 엄청 좋은 펫 뽑았어. 초아, 너 생일 다가오잖아. 선물로 줄게. 그래? 뭐? 강아지. 엥? 강아지? 강아지. 생긴 게 엄청 귀여워. 뭐야, 얘는 강아지가 좋은 펫이라니. 진짜 예전부터 느낀 거지만 진짜 아는 것도 없고 생긴 것도 못생겼고 옷도 촌스러워. 하, 깊이 친해지고 싶지는 않다. 아는 척하지 말지. 야, 너 진짜 그렇게 사는 거 아니다. 성희를 그런 식으로 무시하냐? 응? 뭐가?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? 야, 태규야! 왜 그러지?
저 초아님, 저 예전부터 초아님을 좋아했어요. 용기가 없어 고백을 못했지만 오랫동안 좋아해왔습니다. 저의 여자친구가 되어주세요.
뭐야, 이 뚱땡이는.
아, 제가 뚱뚱해서 고백할 용기도 못했었는데 그래도 말도 못하고 끝내기보다는 제 마음만이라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.
아우, 뭐라는 거야, 뚱땡이가. 기분 탓인가. 냄새도 나는 것 같고. 아, 진짜 내 스타일 아닌데 뭐라고 떨궈내냐? 아, 괜히 말 걸어갖고.
아, 아닙니다. 초아님의 마음을 알았으니 어렵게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. 다만 아름다운 얼굴만큼 마음씨도 아름다울 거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과 달리 좀 잔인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럼 이만 실례했습니다.
아, 네. 이상하다. 난 한마디도 안 했는데 어떻게 내 생각을 읽은 것처럼 얘기하는 거지? 뭐지? 아, 피곤해. 아침부터 무슨 일이 이렇게 많은 거야. 진 빠진다. 아우.
초아야, 무슨 일 있어? 진 빠질 일이 뭐 있어?
어? 나 지금 말 안 했는데? 그냥 속으로 생각한 건데? 어떻게 된 거지?
무슨 소리야? 네가 지금 진 빠진다고 그랬잖아.
야, 너 지금 내 말이 들리는 거야?
얘가 왜 이래? 당연히 들리지.
뭐? 내 생각이 들린다고? 자, 다들 자리에 앉거라. 오늘부터 각 학급에 테스트가 있는 거 다들 알고 있지? 내가 생각만 하는 얘기가 다른 사람들한테 들린다는 거야?
아, 배 아파. 아침에 화장실 못 갔더니 똥 마려. 똥 터질 것 같다. 아. 좋아. 똥 터질 것 같으면 얼른 화장실 다녀와라. 바지에 싸면 난리 난다. <laughs> 네? 아, 네. 일단 다녀오겠습니다. 아니, 뭔 소리지? 내가 생각하는 게 다른 사람들한테 들리나? 똥 얘기는 진짜 분명 속으로 생각했는데 선생님이 어떻게 들었지? 아, 진짜 창피해 죽겠네. 근데 언제부터 내 생각이 들린 거지? 그럼 난 비밀이 없다는 거네? 급식 먹을 때 지수 반찬 먹고 싶다고 생각한 것도, 교실에서 방구 끼고 시원하다 생각한 것도, 지난 여름 친구들이랑 간 워터파크에서 쉬하고 물 뜨뜻하다 생각한 것도, 심지어 내 짱남 재현이 보면서 잘생겼다, 손잡고 싶다 생각한 것도 다? 모두가 다 들었다는 거야? <laughs> 야, 너 재현이 보면서 손잡고 싶다고 생각했어? 그리고 워터파크 갔을 때 물에 쉬도 싼 거야? <laughs> 너무 웃기다. 나 하나도 몰랐던 얘긴데 다 지금 알았어. 완전 대박 사건. 재현이 언제부터 좋아한 거야? 나한테 진작 말하지. 내가 말해줬을 텐데. <laughs> 야, 너 누구야? 누구긴, 나 현지인데? <laughs> 미치겠다 정말. 현지야, 비밀로 해줘. 비밀? 아, 진짜 웃겨. 대박적. 뭐 그래, 좋아. 내가 비밀로 해주지. 내가 생각해도 다른 사람들이 알면 생활이 불편할 것 같긴 하다. 걱정하지 마. 고마워. 근데 너 수업 시간 아니냐? 우리 반은 자습 시간이야. 선생님 아프셔서 병가 내셨대. 근데 너 똥 싸냐? 아주 소리가 난리다. 배가 진짜 너무 아프다. 그래, 그럼 나 먼저 가볼게. 비밀 꼭 지켜줘. 고마워. 앙. 아우, 진짜 배 아파 죽는 줄 알았네. 아, 시원하다. 뭐야, 벌써 종친 거야? 아, 교실 어떻게 들어가지? 아, 창피하다 진짜.
야, 너 저번에 워터파크 갔을 때 물에 쉬했었어? 그런 짓을 하면 어떡해. 나는 네 옆에 계속 있었는데. 내가 갑자기 물 따뜻하다 했을 때 네가 쉬한 거였어? 오, 진짜 도 나와 너.
<laughs> 야, 백초아, 너 교실에서 방구도 꼈다며? 너 내 앞에 앉아서 나한테 방구를 얼마나 준 거야? 진짜. 내가 가끔씩 울렁거릴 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네 방구 먹은 거 아니야?
<laughs> 대박. 뭐야, 현지가 벌써 다 말한 거야? 비밀 지켜준다며. 백초아, 네가 좋아하는 재현이 데려왔다. 내가 부탁해놨으니까 손 한번 만져봐. 재현아, 초아 손 한번 잡아줘. 소원이란다.
야, 이 삐리리리리리리 같은 놈들아! 이게 뭐야? 방했어.
뭐야, 꿈이었잖아? 세상에 뭐 이런 꿈이 다 있냐? 그래도 꿈이라니 너무 다행이다. 내 하찮은 비밀들 다 들킬 뻔했어. 이 저주는 언제 풀리는 거야?